자, 우리 시스템 에어컨 천정형 한번, 자, 필터 청소 및 그 다음에 우리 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자, 일단 보시면은 날개가 하나, 둘, 셋, 넷. 우리 얘를 four-way, four-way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날개가 하나, 두 개 있으면 뭐죠? two-way, two-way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뭐죠? 또 날개 하나짜리, 가정에서 많이 쓰죠? 날개 하나짜리를 one-way라고 부릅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가 공기를 흡입하고 이쪽으로 열기관에서, 자, 냉기나 그 다음에 우리 뭐죠? 어, 따뜻한 공기를 배출하는 곳이죠. 우리 얘를 louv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louver 쪽에 일단, 자, 먼지가 많이 끼고 필터 쪽에도 많이 끼겠죠, 이쪽. 자, 그래서 이 안에 우리 fan blower가 있는데 이 일 단계로 일단, 자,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필터를 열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은 이 양쪽에 pull이라고 썼습니다. Pull. 자, 누르시고, 자, 누르시고 딱 들리시면은, 자, 요렇게 필터가 보이죠? 자, 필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필터를 빼셨으면은 필터에 일단 먼지가 많겠죠? 예. 근데 필터가 이렇게 미세 필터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필터 청소하실 때는, 자, 중성세제에다가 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담가 두셨다가 우리 샤워기 있죠? 예, 샤워기로 그냥 물을 쫙 뿌려 주시면은 먼지들이 깨끗이 빠집니다. 예, 그래서 그늘에서 여러분들 완전히 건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 여기 있죠? 요 그릴도 우리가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빼볼까요? 자, 이 뒤쪽까지 완전히 밀어 주셔야 돼요. 자, 뒤쪽까지 밀어 주시고 당기면은, 자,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자, 분해가 되면은 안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팬 blower가 있죠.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우리 중성 세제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다 더러운 부분을 깨끗이 닦아 주시면 됩니다. 특히 근데 이 날개는 분해가 안 되니까 여러분들, 어, 날개까지 그냥 깨끗이 그냥 닦아 주세요. 자, 우리가 필터까지 뺐으면은, 자, 컨트롤 박스의 선을 분리해야 됩니다. 자, 피스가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요거는 디스플레이 잭을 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색깔 보고 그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 디스플레이 잭. 자, 그 다음에
루버잭
자, 여기 맨 끝에 있는 게 루버 잭입니다.
두 개.
자, 여기 루버 잭입니다. 루버, 우리 요 날개 있죠? 예, 날개를 담당하는 겁니다. 요 하나가 두 개씩 담당합니다. 루버를. 자, 하나 더 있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루버 잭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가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왕 한 김에 우리 자, 한번 커버까지 한번 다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네 구팅의 커버가 있는데, 자, 손으로 탁 치면은 바깥으로 치면 빠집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빠지고, 자, 근데 여러분들 빼실 때 천천히 빼셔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줄로 엮여 있는데 이거 같은 거는 세게 쳐가지고서 줄이 끊어진 거예요. 자, 네 군데를 톡 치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나사가 이렇게 쪼여져 있죠. 예, 와셔를 해가지고 네 곳을 다 이걸 풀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그거 풀으세요. 같이. <laughs> 같이 풀어야지 빠르지. 잠깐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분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요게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걸쇠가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본체에, 자, 이렇게 있죠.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다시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점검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집에서 필터까지 빼셨으면 이 안에까지, 자, 먼지가 많으면은 한 번씩, 자, 걸레로 한번 닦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시면은, 자, 여기 옵션 잭이 있어요. 어, 만약에 이 시스템 실내, 실내기가 높은 곳에 장착되어 있을 때 우리가 필터를, 자, 사다리 놓고 빼기가 힘들죠. 예, 그러면은 이 옵션 잭이랑 연결돼서 그 시스템 에어컨은 필터 자체가 밑으로, 자, 리프트처럼 내려오고, 자, 필터 청소 후 다시 결합을 하면 다시 올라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four-way 시스템 에어컨, 자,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앙에 있는 게, 자, 이거 보이죠? 예, fan blower, blower fan이라 그러죠. 공기를 빨아당겨서 밖으로 분출하는 fan blower가 있고, 자, 보시면은 동관인데 이 가느다란 게 고압 배관, 굵은 게 저압 배관입니다. 그리고 자, 안으로 보시면은 온도 센서가 있죠. 자, 여기 빨간색으로 된 게 출구 온도 센서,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더 있는데 입구 온도 센서, 그 다음에 저 안쪽에 보면은 까맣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우리가 이브이 전자 팽창 밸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코일이 있죠. 자, 이렇게 코일이 사방으로 있는데, 자, 요 코일은, 자, 여름에는 우리가 증발기죠. 예. 자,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드레인 펌프가 있죠. 자, 여기에 float switch, 밑으로 보면은 드레인관이 있죠. 자, 이렇게. 자, 요게 드레인판입니다. 드레인판. 자, 보시면은, 자, 물이 이렇게 고입니다. 그러면은, 자, 요 부분 있죠. 자, 요 부분이 우리 드레인 펌프, 자, 여기랑 딱 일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이, 자, 흡입을 해서 펌핑을 해서 드레인을 배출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결론은 여러분들 이거 잡으실 때 여기보다는 여기는, 자, 부러지니까 안쪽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은 얘가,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밑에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하고 드레인 펌프하고 딱 일치가 됩니다. 야, 이게, 자, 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홈을 따라서, 자, 홈을 따라서 그대로, 자, 연결시켜 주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드레인관, 드레인관 선입니다. 드레인관. 자, 선이 이렇게 됐으면은, 자, 선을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이게 이선은 간선 하나씩 빼. 그게 뭐라 적었지?
요거 팬모타 스위치, 자, 잭 연결, 이브이 전자팽창변,
돌리는 이건 전자팽창 밸브 잭.
자,
그 다음에
자, 빨간 선이,
출구 온도 센서.
자, 그냥 맞게 잭에 꼽아 주시면 됩니다.
이거 플루트 스위치.
자, 이거는 플루트 스위치. 이거는 아까 우리 뺀 드레인 펌프. 자, 이렇게 결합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공기 온도 센서. 공기 온도.
자, 우리가 실내 공기를 있는 공기 온도 센서입니다.
실내 온도. 예.
이렇게 까맣게 돼 있죠? 네. 해주세요. 자, 이렇게 결합이 끝나면은, 자, 내부 모서리를, 자, 볼트로, 자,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작은 구멍에다가.
자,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작은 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본체가 끝났습니다. 결합이 다 끝났습니다.